지난 주말 음악방송에 출연했던 보이그룹 업텐션 멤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아 가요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업텐션 소속사 티오피 미디어는 업텐션 멤버 비토가 삼십 일 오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밝혔습니다. 티오피 미디어는 비토군은 지난 이십구 일 스케줄 종료 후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임을 통보받아 검사를 받았고 삼십 일 오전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어 비토군과 동선이 겹치거나 접촉이 있었던 소속 아티스트 및 스태프, 직원들은 코로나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본사는 보건당국의 방침에 따라 방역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며 업텐션도 향후 모든 스케줄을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. 업텐션은 지난 이십팔 일 엠비씨 쇼음악중심과 이십구 일 에스비에스, 인기가요 등 음악방송에 잇따라 출연한 바 있는데요. 보통 음악방송 한 회차에는 같은 시기에 컴백 활동을 하는 가수 십수팀이 출연하기 때문에 가요계에 파장이 일파만파 번졌습니다. 업텐션과 같은 회차에 출연한 씨엔블루, 엔시티, 비투비포유, 악동뮤지션, 트레저 에스파, 스트레이키즈, 우즈 나띠, 노라조, 스테이시, 블링블링 등 여러 팀과 엠씨, 관련 스태프 등이 선제 대응 차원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게 됐습니다. 방송가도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. 에스비에스 측은 전 출연자 스태프에게 사실을 알렸고 씨씨티비 영상 등을 확보해 모든 동선 및 밀접 접촉자를 파악하는 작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가요방송가 일정에 연쇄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요. 에스비에스 엠티비 측은 다음 달 일 일 생방송 예정이었던 음악 프로그램 더쇼를 결방하기로 했습니다. 에스비에스 엠티비는 대부분의 아티스트가 음악방송 동선이 겹친다는 점을 고려해 아티스트 및 스태프 등 보호 차원에서 결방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티오피 미디어는 음악방송 출연과 관련 확진자와 밀접 접촉자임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로 방송활동을 진행하게 되어 방송 관계자 및 관련 스태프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
민폐다 민폐, 한 사람 때문에 몇십 명이 자가격리에 검사 비용. 민폐네 그냥.
등 질타를 보내는 한편
안타깝게 감염된 업텐션 비토 군의 빠른 쾌유를 바라고 다른 가수분들 무사히 음성이길 바랍니다.
라며 쾌유를 기원하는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.